안녕하세요, 영원입니다. 오늘은 주제가 있는 다꾸를 해볼 건데요. 주제가 뭐냐면 옛날에 아끼느라 못 썼던 아이템들 사용해서 일기 쓰기입니다. 여기 상자 두 개랑 여기 바인더에 들어있는 아이템 이렇게 세 개 위주로 털어가지고 다꾸를 해주려고 하고요. 영상 찍지 않는 동안에 쓴 다이어리도 좀 보여드릴게요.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페이지 다음 페이지를 제가 좋아하는 팀 결승 경기를 앞두고 비워뒀다고 했었거든요. 저희 팀이 우승을 해서 이렇게 기분 좋게 채워졌고요. 그 뒤로도 여기까지 일기를 써왔어요. 그래서 여기부터 제가 지금 한 일주일치 정도 일기를 안 쓴 것 같은데 밀린 일기를 같이 써보겠습니다. 원래 스티커를 좀 골라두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친구랑 등산을 다녀왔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낮잠을 실컷 자다가 지금 정신이 들었어요. 바인더에 여기부터 지금 제가 2022년부터 번개장터에서 모았던 인물 스티커들을 넣어뒀는데 대부분이 한 장씩밖에 없어요. 그래서 너무 아까워서 못 쓰고 못 쓰고 하다가 유행이 다 지나가 버렸거든요. 그래서 오늘 마음에 드는 거 몇 개 골라서 써버릴게요. 인물 스티커 3개를 골랐고 일단 예뻐 보이는 거는 이렇게 다 꺼내봤습니다. 제가 올해 갑자기 팀 사무실이 서울에서 경기도로 이전하면서 통근하는데 왕복 4시간이 됐었거든요. 그랬던 기간이 있어요. 그래서 건강이 너무 나빠지는 것 같아서 이사를 결국에 했는데 그 이사하는 과정에서 이제 짐을 정리하다 보니까 제가 아낀답시고 다른 곳에 따로 잘 챙겨뒀던 스티커들이 한 무더기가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는 다꾸 아이템 쓸만한 게 없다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말 예쁘다고 생각한 거는 <laughs> 어디 잘 보이지도 않는 데다가 그 특별한 날이 오면 쓰겠다고 빼놨던 거죠.
그게 이사하면서 이제 그 문구류만 리빙박스가 한 4개 정도가 나왔는데 그거를 정리해서 넣으면서 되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. 이거를 처음 장만해서 챙겼던 그 순간에는 이게 너무 아까워서 특별한 날이 오면 그날의 기록을 위해서 때가 오면 써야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인데 그걸 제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고 있었으니까요. 다꾸 아이템, 스티커 이런 게 저희 참 그 옷 사는 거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번에 이사하면서 되게 많이 느꼈어요. 이사를 할 때 이제 대부분의 짐을 한번 다 솎아내고 정리를 하잖아요. 저는 다꾸템 가지고 있는 거랑 제 옷장에 옷 있는 거랑 똑같더라고요. <laughs> 색채가 없는 건 아닌데 다 진짜 기본 클래식 베이직 이런 아이템들이 정말 정말 비슷한 것들이 막 검정색 슬랙스가 10장씩 나오고, 그래서 엄마가 보면 너는 왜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냐, 내 눈에는 다 다른 옷인데, 그런 거 있잖아요. 암튼 그래서 특별한 날을 위해서 이제 스티커를 아껴두는 게 아니라 사실 중요하지 않은 날이 하루도 없듯이 그냥 저의 일상을 매일매일 특별하게 여기면서 아꼈던 것들을 열심히 써줘야겠다, 그런 마음으로 찍는 영상입니다. 제가 먹는 것도 맛있는 걸 약간 마지막에 먹는 타입인데요. <laughs> 식사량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가끔 아껴놓은 거를 못 먹을 때도 있어요. 그러면 진짜 억울하거든요. 페트 스티커들이 접착력이 엄청 강해서 수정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붙여줄게요. 그리고 날짜를 표시해 보겠습니다. 여기 아래로 내리면 너무 메인 스티커가 아래에 몰리는 것 같아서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여기로 가면 이 케이크를 좀 잘라야 돼요.
약간 요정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구름 위에 앉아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붙여줄게요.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제가 지난주에 올렸던 영상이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오고 되게 많은 분들이 보시고 좋아해 주셔서 구독자 수가 되게 많이 늘었어요. 깜짝 놀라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다들 연말이라고 이제 일기 쓰고 다이어리 장만할 준비들을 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근데 이 마테를 이쪽 라인에 붙여줄 걸 그랬나 봐요. 제가 영상 업로드를 워낙 오랫동안 쉬었다 보니까 다시 영상을 올리기 전에 엄청 긴장이 많이 됐거든요. 제가 거의 한 300일 정도 업로드를 쉬었는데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이 남아 계셨어요. 이거 뭔가 채널의 존재를 잊어서 구독 취소를 까먹은 거 아닐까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영상을 그런 이유로 안 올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다는, 그리고 굉장히 긴장한 상태로 업로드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혼자서 굉장히 기뻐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이걸 여기다 넣고 싶은데 찢어지지 않겠죠? 이게 진짜 수정을 많이 하게 될 걸 생각하고 모서리를 띄워서 붙이는데도 항상 이렇게 확정을 해서 붙이고 나면 수정하고 싶은 게 생겨요. 끼워 넣고 싶은 게 생기거나. 그래도 너무 허전했는데 깔아준 게 나은 것 같아요. 이쪽은 약간 보라색이고 이쪽은 약간 핑크라서 지금 라인 테이프를 서로 반대로 크로스해서 써보고 있거든요. 별로면 뗄 거예요. 사용한 방향이나 배치가 좀 지루하지만 그래도 이게 저의 최선입니다.
저는 이 정도만 꾸며주는 걸 좋아하니까 이제 일기 쓰고 다음 페이지 꾸며볼게요. 여기까지 일단 11일, 12일 일기 써봤는데요. 스티커를 너무 오랫동안 아껴뒀나 봐요. 접착력이 약해져서 자꾸 일어나요. 너무 속상하네요. 안 되면 나중에 풀로 붙여주죠. 이제 다음날 일기도 써보겠습니다. 앞 페이지 영상을 찍고 잠깐 나갔다 왔어요. 날씨가 너무 추워진 것 같아요. 이제 주말 다꾸를 할 건데 토요일에는 등산 다녀온 거를 쓰고 일요일에는 이제 제가 책을 읽을 예정이라서 이 이미지 가지고 꾸며볼게요. 요즘에 계속 제 생일도 겹치고 제 친구들 생일도 겹치고 막 이래가지고 계속 집 밖으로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원래 주말 이틀 중에서 하루 정도는 집에 하루 종일 붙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밀린 일기 몰아쓰고 책이랑 유튜브도 보고 이렇게 시간을 혼자서 좀 보내야 저는 충전이 되는 사람인데 계속 과거에 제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약속도 막 <laughs> 토요일, 일요일 가득 채워가지고 잡아놓고 그래서 이번 주가 조금 주말이 짧은 기분이에요. 일단 똑같이 날짜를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노트가 울퉁불퉁해지니까 이제 스탬프 찍는 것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못 찍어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.
제가 어제 다녀온 산이 아차산이거든요. 여기가 제가 한 1년? 2년 전 정도에 가본 적이 있었어서 제 기억에는 엄청 쉬운 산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되게 만만하게 보고 <laughs> 신발도 캔버스 신고 그냥 등산복도 안 입고 맨투맨 입고 갔는데 그때 당시에 체력이 좋았던 때라 이제 제 체력이 그때보다 너무 많이 안 좋아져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으나 생각보다 땀도 많이 나고 너무 힘든 거예요. 저의 기억에서는 그냥 한 30분 올라가면 정상 나오고 그래서 왕복 1시간? 이 정도면 되는 곳이었는데 사실 땀을 그렇게 많이 흘릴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제가 운동 부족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등산이랑 관련된 스티커가 정말 단 하나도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너무 귀여워서 샀던 새 스탬프를 찍어주겠습니다. 근데 이 스탬프가 좀 찍기가 어려운 게 이게 단차가 크지가 않은지 가장자리에 잉크가 조금만 묻으면 엄청 지저분하게 찍히더라고요. 오늘은 꽤 잘 찍힌 편이에요. 이렇게 닦아서 넣어주고 산을 꾸며볼게요. 그리고 제가 초록 색깔 마테가 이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 개밖에 없는데 얘가 뭔가 색감이 이렇게 뒤에 깔아주기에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이 청색 마테를 깔아가지고 한번 써볼게요. 사실 마테가 물감처럼 색이 잘 섞일지는 모르겠는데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색감이 좀 이렇게 겹쳐서 붙이니까 더 눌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색이 너무 진해져가지고 저 지금 <laughs> 제가 그린 스케치가 안 보이거든요. 저 왜 이렇게 얼레벌레인지 당황스러우시겠지만.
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할 때 저는 그냥 막 스케치를 엄청 잘하려고 생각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. 그냥 이렇게 막 겹쳐서 붙이다 보면 나름대로 질감이 생기고 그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마구잡이로 해버린단 말이에요. 그리고 어제 저희가 갔을 때 단풍이 되게 예쁘게 물들어져 있었는데 잘 될지 모르겠지만 노란색이랑 빨간색을 조금만 섞어볼게요. 저 손 깨끗하게 씻고 왔답니다. 약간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단풍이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약간 구름대처럼 이렇게 뭉쳐가지고 해주고 싶었는데 뭔가 이렇게 노란 빵덩어리 얹어놓은 것 같은데요? 어떡하지? 그냥 뭐 어쩌겠어요. 제 능력의 한계인 것을. 이 팥죽색이 저를 구해줄 거라고 믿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, 문제가 뭔지 아시나요? 이게 진짜 이상한데 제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. 이 이상한 느낌이. 좀 귀여운 마테로 극복해보겠습니다. 어? <laughs> 싫다네요. 레이어드를 해서 색감을 내고 싶다 이거였는데 오늘 마스킹 테이프들이 저한테 화가 난 것 같아요. 자꾸 찢어지고. 이게 이렇게 열심히 문질러주면 화지가 조금 투명해 보이거든요. 저처럼 이렇게 구겨서 겹쳐지게만 안 하면. 근데 저는 원래 제가 스스로 하는 그 모든 망작을 굉장히 귀여워하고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의 그 미적 감각을, 난해한 예술 감각을 이해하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. 충분히 그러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.
근데 여기 이렇게 같이 봐야 되는 페이지니까 17일도 밸런스가 맞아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게 제가 미리 쓰는 일기니까 제가 책을 밤에 읽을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여기 요 덩어리 정도만 이렇게 요 영역 정도만 꾸며볼게요. 이 마테들은 전부 저의 친구가 마테에 소분해 준 건데요. 진짜 그 친구가 아니었다면 저에게 이렇게 예쁜 디자인 마테가 없었을 거거든요. 굉장히 고마운 마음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떤 느낌으로 완성될지는 모르겠지만 제 마음대로. 어제 아차산 등산하고 나서 그 할아버지 손두부? 원조 할아버지 손두부 거기에서 점심을 먹었거든요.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두부가. <laughs> 다른 특별한 거 없이 그냥 그 손두부랑 모두부 단순하게 딱 그 메뉴 하나밖에 없는데 너무 맛있어서 아, 역시 단일 메뉴를 하면서 사람이 많아서 이렇게 붐비는 곳은 진짜 찐 맛집이다. 그걸 또 깨닫고 왔어요. 너무 마구잡이로 붙여가지고 이 인간 뭐 하는 짓이지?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 이것이 저의 마테 사용 취향입니다. 굉장히 저의 마음에 들게 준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 하나만 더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붙여주고 제 느낌에 여기에 지금 뭐를 더 많이 붙이면 진짜 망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는 일기를 쓰고 여기는 칸을 비워뒀다가 진짜 독서까지 하고 나서 일기 글자는 나중에 써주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카웨코 스포츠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여기까지 이번 주 다꾸를 끝낼게요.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생각보다 이 노트 끝내는 영상도 찍어야 되겠네요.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